횡성 오일장인데요. 무려 이백 년의 역사가 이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역시 시장 인심이, 아, 감사합니다.
강원도 인심이에요.
강원도 인심.
그럼.
넉넉한 강원도 인심 받아들고 오일장 구경에 푹 빠진 최 피디. 그런데
어? 어, 저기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는데요?
정말 약속이라도 한 듯 한 점포 앞에 몰려있는 사람들. 이곳이 횡성 만남의 광장인가요?
여기가 장날마다 저희가 날짜가 맞으면 놀러 오거든요. 근데 매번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못 먹다가 오늘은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싶어서.
이 빵이 무슨 빵이에요?
이거 한우빵이라고.
들어는 보셨습니까? 한우빵. 찹쌀가루 반죽으로 쫄깃함을 살리고요. 소고기를 볶아서 그 안에 넣어줍니다. 이게 바로 횡성의 명물 한우빵. 모양도 예쁘죠? 맛이 상상조차 안 되는데요.
먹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등심 부위를 먹고 있네요.
등심 맛이 나나요?
예.
<laughs> 부드럽나요?
좀만 더 먹으면 우든 쪽으로.
<laughs> 음식은 보통 눈으로 먹는 게 반이라고 하잖아요. 지역을 대표하는 높은 인기만큼 저 알찬 속 좀 보십시오. 최 피디가 먹습니다.
음. 이게 먹는 게 힐링 아닙니까? 특히 맛있는 거 먹, 먹으면 진짜 힐링되잖아요.
네, 오늘 뭐 맞는 말만 쏙쏙 잘 골라하는 최 피디인데요. 여행 박사가 다 됐습니다. 자, 근데 소를 몇 마리나 먹은 겁니까?
오.
간식도 먹었겠다. 최 피디가 세 번째 여행지로 찾은 곳은요?
아, 마음이 즐거웠으니까 몸도 즐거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또 제가 레포츠 하러 왔습니다. 제가 뭐 짚라인도 타보고 번지점프 대까지 올라가 봤으니까 이 레포츠는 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 뭘까요?
늘 의욕만 앞서는 최 피디가 도전할 레포츠는요. 기억나십니까? 지난주 국내 최대 높이 번지점프에 도전장을 내밀어 썼죠, 그냥.
포기했었죠.
예.
밀지 마시고, 밀지 마시고. 아, 진짜 무서워요. 아, 무서워요.
눈앞에서 실패, 통편집. 하지만 가끔은 짜릿한 성공을 맛보기도 했습니다. 어우, 한 백오십 데시벨 나오는 것 같아요, 소리가. 과연 오늘은 성공할 수 있을까요? 근데 이게 뭐길래 버스를 타고 산길을 막 올라갑니다.
완전 택션 짱이에요. 여기 엄청 기대되고요. 그전에도 타봤는데 그래도 여기가 더 기대돼요.
엄청 우리나라에서 제일 길다고. 음, 그래서 이 점 오 킬로미터?
아, 뭘까요? 국내 최장 코스의 레포츠 궁금하시죠? 십 초 뒤에 공개하겠습니다. 채널 고정하시고요. 따라오시죠. 갑니다. 갑니다.
레포츠에 섭렵을 한 최 피디로서 좀 기대도 되네요. 즐길 준비됐습니다. 저는 진짜.
최 피디가 도전할 레포츠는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루지입니다.
오.
루지.
와.
화이팅! 화이팅! 어, 손을 못 놔요. <laughs>
신나겠죠? 횡성 루지 체험장 독특한 탄생 배경이 있다는데요.
터널이 뚫리면서 도로가 새로 생겼어요, 하부에. 그러면서 이 도로가 이제 도로 역할을 못하고 그냥 이게 버려진 도로를 이제 활용한 거죠, 이게.
광동 옛 도로를 활용한 코스로 최고 속도가 무려 시속 사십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와.
짜릿하겠는데요.
아, 이렇게 장애물도 있으니까 재밌는데요?
네.
오!
신나니까 소리 지르지. 단일 코스로는 세계 최장 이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
아, 진짜 귀신 있어요!
무슨 귀신이요? 범상치 않은 친구들이 나타나면 당황하지 말고 반갑게 인사하면 되는 겁니다. 짜릿해요. 아, 보기만 해도 막 바람이 화면을 통해서 느껴지네요.
산이 주변에 있으니까 더 상쾌하고.
속도도 생각보다 빠르고 컨셉이 여러 개가 있었던 것 같아서 더 재밌게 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에너지를 모두 쏟았다면 다시 채울 차례죠.
횡성하면 한우. 아, 피디님 오늘 한우 먹나요?
어, 먹어야죠.
예!
횡성을 대표하는 특산물 중 단 한 가지만 꼽으라고 하면 단연 한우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 한우라고 다 같은 한우냐, 횡성소가 들으면 섭섭할 말씀인데요. 차별화된 그 맛.
횡성 한우라 그러나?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가격 대비 완전 추천이에요.
아미노산이 풍부하고 다른 고기보다 더 아주 쫄깃하면서 아주 육질도 풍부하고 아주 맛있어요.
임금님 수라상에도 오르던 귀한 몸, 조상님들도 알아본 남다른 맛엔 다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횡성하면 뭐 기후를 많이 꼽는데요. 뭐 기후도 기후지만 좀 물이 일단 좋고 하기 때문에 아마 거기서 횡성한우의 고유의 그 풍미가 나지 않나 저희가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요, 농민들이 직접 기를 소를 배송받아서 발골 작업해서 신선함이야 그야말로 엄지척이고요. 최고급 한우를 최고의 맛으로 즐길 수 있는 고수의 방법도 알려드립니다.
잘 굽고 맛있게 굽는 방법이 있나요?
네, 지금 이제 이거 거의 익어 가는데 이제 육즙이 이게 송골송골 나오잖아요.
네.
요때 뒤집어서 익혀서 먹으면 아주 최고의 맛인데 이렇게 탄 것 같아도 속에는 아주 빨갛습니다.
아, 속초.
그럼요. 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고. 그거 아니겠어요?
아, 근데 아침부터 이건 좀 반칙 아닙니까?
그러게요.
예, 육, 육향, 육즙 최대한 보존하기 위해서 숯불에서 단시간에 익히는 게 포인트입니다.
짠! 감사합니다.
오늘 가장 신났어요, 최 피디. 네, 숨은 좀 쉬면서 먹죠? <laughs> 네, 숨 넘어가겠네.
아, 이 안에서 물, 이거 필요 없어요, 물. 와. 단연 최고입니다. 진짜 맛있어요.